민호입니다. 어, 지금 이 차 먹방 또 우리 불짬뽕 두 개랑 햇반 준비했습니다. 간단하게 일 차 먹방을 그 너무 맛있게 먹다 보니까 어, 이 차 먹방 좀, 좀 늦게 해가지고 사실은 좀 땡겼어요. 네. 불짬뽕입니다. 음, 이연복 셰프의 불짬뽕 팔 도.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불짬뽕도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근데 갓짬뽕이, 갓짬뽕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간짬뽕. 자, 김치에다가 딱 얹어가지고, 딴 거 필요 없거든요. 라면이거든요. 요 시간에, 요 시간에 딱 라면입니다. 딱 두 개가 적당한 것 같아요. 음. 아, 매워, 매워. 와, 매워. 근데 라면은 맛있는 것 같아요. 그냥 먹어도. 국물을 자작하게 하고 싶었는데 좀 매운 걸 못 먹다 보니까. 근데 맛있다. 김치 싹 얹어가지고, 김치도 신김치라 가지고. 음, 건더기도 되게 많이 들어있고 맛있어요. 와, 면발이 굵은 게 프리미엄 면이라 그러는데 프리미엄 면들이 되게 많이 나왔어요. 많이 나왔는데 그 요즘 경쟁이었죠. 얼마 전까지 경쟁이었다가 다시 신라면이 예, 일 등을 차지했더라고요. 역시 신라면이 짱이야. 그래서 일 차 때 햄버거랑 치킨 먹었습니다. 폴로로이드 형님 어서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폴로로이드 형님 반갑습니다. 아, 매출 일 등은 또 신라면이죠. 안성탕면이 바뀌었다면서요. 야, 저분 미국 다녀오신 분이네. 어? 왕따님. 와, 미국 다녀오신 분이네. 미국에서 어? 신라면 먹으면 개꿀이래요. <laughs> 삼키기 전에, 어, 근데 면이 생각보다 많이 들었네. 프리미엄 면들이 원래는 칼국수 요런 면으로 시작했다가 지금은 우육, 우육탕면이라 그러죠. 우육탕면 면으로 바뀌었다가, 네, 칠백 개면 방종 <laughs> 누구 마음대로. <laughs> 자, 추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불맛이 나긴 한다. 음, 불맛이 나긴 합니다. 아, 맞다. 불짬뽕 어때요? 불짬뽕 맛있어요. 근데 간짬뽕이, 아, 매워요, 매워. 간짬뽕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나 프리미엄 짬뽕 중에는 간짬뽕이 제일 맛있고, 그 다음 불짬뽕이야. 불짬뽕이고, 그 다음에 그 하나, 하나 나온 거 뭐죠? 예? 하나 나온 거 뭐지? 농심에서 나온 거 뭐죠? 농심에서 나온 짬뽕 뭐죠? 그게? 짬뽕 시리즈가 굉장히 많이 나왔었잖아요. 농심에서 나온 짬뽕 뭐지? 진, 아닌데, 진짬뽕은 그거고, 진짬뽕은 거기라니까. 오뚜기라니까. 오뚜기 말고 간짬뽕, 간짬뽕, 간짬뽕. 맞아, 간짬뽕, 간짬뽕. 맛짬뽕인가? 아닌데? 뭐지? 맛짬뽕. 그러니까 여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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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짬뽕. 제가 몰라가지고. 우리 여성시대님 반갑습니다. 아, 여기다가 이제 밥을 말아 먹어야죠. 면은 다 먹었고, 면은 다 건졌고, 면은 다 건졌습니다. 두 개 딱 적당하네. 음. 두 개 딱 적당하고. 어떻게 먹다 보니까 또 이런 행운이 <laughs> 일 차 먹방 했습니다. 일 차 먹방은 햄버거랑 치킨하고 먹었습니다. 햇반을 하나만 딱 넣는 게 좋은 것 같아. 햇반을 하나만 딱 넣어가지고.
와, 나 이 느낌이 제일 좋아. 여러분들 이 느낌 아시죠? 흰밥에다가 국물을 넣으면 이렇게 그 스며드는 거. 야, 흰밥이 붉어지는. 아, 요런 느낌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느낌이, 느낌적인 느낌. 조지영. 네. <clears throat> 이렇게 적셔 놓는 거야. 적셔 놓으면 돼. 야, 소름 끼치죠. 음, 김치 담근 거 아니고 제 친구 집에서 김치 담근 거 훔쳐왔습니다. 자, 이제 밥을 먹어봐야 되겠죠. 슬슬. 와, 요 느낌, 요 느낌 딱 퍼져 있는 느낌. 야, 와, 여기 또 면이 살아있네. 살아있네. 면이 살아있네. 음? 아까 전에 못 건진 면이 이렇게 보입니다. 그냥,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이거는 국물에 그 김치 안 해도, 안 올려도 진짜 맛있어요. 김치 얹어 먹어야 되겠다. 어, 여러분 많이 많네요. 네, 김치를 얹어 먹어야 돼. 왜냐면 뭔가 좀 이 퍼센트 부족한 느낌이에요. 김치를 안 얹으니까 네, 이 퍼센트 부족한 느낌입니다. 맞습니다. 예, 여러분들 말을, 예, 제가 잘 들을게요. 예, 역시 여러분들이 먹방을 보신 분들이라서 뭔가를 알아. 맛에 대해서 뭔가를 알아. 맛의 완성은 또 이거, 이게 여러분들 김치거든요. 아하. 여러분들 진짜, 여러분들 역시 역시 제 선배님들입니다. 먹방을 보신 선배님들이라서, 네, 김치를 딱 얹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맛의 완성이네. 응? 맛의 완성이야. 아, 뭔가 완성된 맛, 어? 그런 느낌적인 느낌? 예, 필적인 필. 그런 게 있네요. 야, 웰치스나 이런 것도 좋죠. 콜라도 한 모금 딱 마시면 딱 좋은데. 콜라나 이 탄산을 딱 마시면 진짜 좋거든요. 기분 좋거든요. 밥을 다 퍼버려야 되겠어. 밥을 퍼버리고 여기에다가 국물을 적셔야 되겠어. 음. 야, 건더기도 많다.
딱 좋은 것 같아. 오늘 딱 좋은 것 같아. 기분 좋게 딱 먹는 것 같아요. 자, 칼슘 이런 얘기 하지 마시고요. 음. 와, 짱이다. 땀 엄청난다. 보글보글 찌개면도 맛있죠. 거기에 떡도 들어있고. 다음에 찌개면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들 라밥은 질린 것 같아. 응? 라면에 밥 말아 먹는 건 진립니다. 아. <coughs> 녹화는 여기까지. 뿅! 다 먹.